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 여기 모란장 꽃안의 행복집에 나왔고요. 또 어떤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하나씩 또 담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한 번씩 응원도 부탁드립니다. 지금 첫 번째 보이는 아이는 연봉이에요. 연봉 예쁘죠? 얘도 색감이 물들어서 잎꽂이도 아주 잘 되고 크면 수형이 굉장히 멋들어지게 늘어지는 아이로 만들 수 있는 작품이랍니다. 이렇게 보랏빛으로 물드는 게 아주 예뻐요. 굉장히 얼굴이 커요. 지난 장에도 아주 인기가 많았는데 요번에도 그러네요. 요거 지난번에 제가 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연봉 보이고요. 빛이 둥근잎 빛이 흐리됩니다. 빛이 흐리대. 얘도 어우 진짜 좋아요. 이렇게 이런 아이들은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지난 장부터 이렇게 연속으로 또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둥근잎 빛이 흐리대. 얘도 물들면 너무 이쁜 아이고요. 여기 입전 아이, 입전 보이시죠? 입전 요렇답니다. 얘는 잎이 기르면서 얇고 이런 아이랍니다. 이렇게 옥색으로 돼 있는 아이들이고요. 한 포트 1,000원씩이에요. 얘는 뭘까요? 얘는 이름은 안 적혔는데 얘 뭐죠? 창 같은데 얘가 뭔데 이렇게 크고 좋을까? 와, 사장님 얘가 뭐예요?
이게 이름이 없어.
아, 그래요?
아니, 농장에서 가르쳐 놨는데 내가 검색을 해보니까
네. 얘가 창 같은데 이름을 모르신대요. 근데 이거 1,000원짜리 치고는 굉장히 좋아요. 실하고 아주 크고 좋답니다. 이런 아이들 있고요. 그리고 여기 매직잼 골드예요. 얘는 언제 봐도 예쁘죠? 노랗게 물드는 아이들이랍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그리고 스노우바니예요. 스노우바니 하얗게 분칠해 갖고 이 속안이 깨끗하답니다. 이런 아이들 스노우바니 다 물건이 좋으네요. 다들 스노우바니. 그리고 루비틴트예요. 루비틴트 이쁘죠? 인기가 얘는 굉장히 좋답니다. 얘는 밥도 많네요. 이렇게 얼굴도 이렇고요. 얘는 아주 멋지게 돌아갔어요. 이렇답니다. 이렇게 루비틴트. 그다음에 이 아이는 백봉이에요. 백봉은 언제 봐도 멋있죠? 백봉.
후레쉬를 켜고 이렇게 영상을 담는데요. 빛이 제대로 안 나와요. 그리고 해리와슨이에요. 해리와슨. 자리가 벌써 비었어요. 해리와슨 이 아이도 이게 다져지면 굉장히 예쁜 아이랍니다. 한 포트 1,000원씩이고요. 얘가 캐시미아인지 뭐 이거 같은데 진짜 좋은 아이 왔네요. 이거 보세요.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전부 다. 얘는 또 자구까지 이렇게 달고 있어요. 이렇게 한 포트 1,000원씩입니다. 이런 것도 잘 키워놓으면 되게 매력적이죠. 이런 아이들 한 포트 1,000원씩 하고요. 그리고 얘는 백악기린이라고 합니다. 백악기린. 백악기린 한 포트 1,000원씩이요. 저런 이래 가시 이렇게 있는 게 별로 달가워하지가 않아서 이런 아이들은 별로 안 땡기더라고요. 이렇게 요 뒤에 있는 애들도 마찬가지고요. 요거는 이름도 없고 그렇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온슬로우예요. 온슬로우. 온슬로우가 오늘도 되게 좋으네요. 뭐 3도짜리 얘도 또 3도, 2도 아주 얼굴이 얼큰이에요. 전부 다. 네. 그리고 얘는 양로랍니다. 양로. 양로고요. 여기 파. 파라는 아이예요. 파. 여기는 티피. 티피. 얘는 2도짜리가 보이네요. 티피. 당인이에요. 네, 당인도 보여요. 얘는 물들임이 아주 이쁘죠? 이런 거는 다들 한 포트씩 키워보시는 것도 재밌을 거예요. 이렇게. 그다음에 핑크 샴페인. 핑크 샴페인.
이렇게 다져진 아이들도 이렇게 물들어서 이렇게 물들은 거 보세요. 예쁘게 물들었어요. 얘는 또 2두짜리 이렇고요. 얘는 3두 이렇게 되네요. 그 레이디스 핑거. 레이디스 핑거는 다 아시죠? 이게 물들면 진짜 이쁜 아이예요. 이렇게 레이디스 핑거. 이렇게 뒤에 홍페페 보입니다. 홍페페 1,000원씩. 여기 보면 정야도 있고요. 라울입니다. 라울 1,000원짜리 이렇게. 어머, 얘는 1,000원짜리인데요. 오래된 묵어가지고 여기 보세요. 목질화가 됐어요. 이쪽에는 또 이렇게 이런 거를 오셔서 잘만 고르시면 진짜 너무 괜찮아요. 밥도 많고 따글따글하니 이렇게 돼 있네요. 이런 아이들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렌지 먼로예요. 오렌지 먼로, 오렌지 먼로 이렇게 베이비 핑거인데요. 아주 조금 해도 어머나 이렇게 따글따글하니 다 젖어 가지고요. 어머, 얘는 또 수영이 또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이거 뽑아볼래도 이거 다른 아이가 움직일까봐. 이거 보실래요? 귀엽죠? 이렇게 생겼어요. 얘 보세요. 이렇게 이렇답니다. 베이비 핑거. 그리고 몰라코예요. 몰라코. 몰라코. 뒤에 얘는 큐빅인데요. 세상에 저 밑으로 아가야들이 따글따글따글하니 올라오고 있어요. 큐빅. 이 아이는 유독 그러네요. 이런 아이. 그리고 블루 엘프랍니다. 블루 엘프. 얘는 TP, 여기 다 TP.
이건 어우 같은데요. 여기 한 포트가 같이 섞여 있네요. 얘는 온슬로우 같고요. 얘는 얘 큐피트 같은데 이렇게 생겼네요. 나나 후쿠미니예요. 나나 후쿠미니. 이렇게 나나 후쿠미니. 얘는 고사홍이랍니다. 고사홍. 고사홍도 굉장히 빨갛게 물드는 아이거든요. 참 이쁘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쁘죠? 색감 자체가. 그다음에 여기 까라솔. 까라솔 꼬집기에서 자구 늘리기는 너무 재밌어요. 까라솔 같은 경우. 그리고 물들면 너무 이쁜 아이고요. 빨갛게 핑클루비예요. 핑클루비 사탕처럼 아주 빨갛게 물드는 그런 아이. 탱글탱글하죠? 핑클루비. 좀 보세요. 요즘에 아주 막 이뻐지는 시기라서 아이들이 탱글탱글하니 아주 이쁘네요. 이렇게. 여기 도테랑 있답니다. 도테랑. 도테랑이 2두 막 이렇게 외두는 얼굴이 좀 크고요. 2두짜리는 이렇게 두 얼굴을 가지고 있답니다. 얘는 손톱 끝이 아주 예리하고 이쁘죠? 도테랑. 얘는 또 3두네요. 3두짜리. 크리스마스예요. 크리스마스. 가장 쉽게 키워볼 수 있는 창 중에서 크리스마스 이런 거는 하나씩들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경험 삼아서 키워보시다가 잘 크고 그러면 나중에 이제 좋은 창, 비싼 창으로 이렇게 전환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 1,000원짜리 이런 거 크리스마스 키워보시면 얘네들은 키우기도 쉽고 하기 때문에 진짜 얘네들은 적극 추천합니다. 아마빌레. 제가 좋아하는 아마빌레예요. 아마빌레 요거 2두짜리 있고요. 이렇게 외두짜리로 옆에서 또 아가야 나오는 아이 있고요. 얘가 지금도 큰 아이들은 가격대가 비싸더라고요. 요런 거 데려다가 어머 얘는 되게 짱짱해요. 다 젖었죠? 요런 아이들 이렇게 작아도 다 젖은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얘는 2두랍니다. 이런 아이들. 얘를 요 밑에서 몇 개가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이거는 진짜 제가 아마빌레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여기 뒤에 파랑새 있답니다. 파랑새. 파랑새는 이렇게 물들면 나중에 빨강새가 되죠. 예, 분홍색 그런 아이가 되는 아이라서요. 파랑새는 한 번씩들 다 키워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또 펜댄스. 펜댄스. 그 다음에 여기 콩란이랍니다. 콩란. 진열을 하고 계셔서 여기 매대가 막 흔들립니다. 진주 목걸이. 진주 목걸이. 한 포트 1,000원씩이에요. 이거는 레티지아예요. 레티지아. 아까 매직젠 골드하고 레티지아하고 모양은 꼭 닮은 것 같아요. 근데 얘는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매직젠 골드는 노랗게 물이 드는 아이랍니다. 그거 비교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이쁘답니다. 그리고 이게 리치옥인가 하는 선인장이에요. 여기 개마옥도 있고요. 축전 보이네요. 축전. 여기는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환염 누브라는 한 포트 2,000원씩 합니다. 이거는 지금 이렇게 아직 매대 정리가 안 돼가지고 제가 있는 것만 담아 볼게요. 예. 이제 조금 환해졌네요. 여기 로사 핑크예요. 로사 핑크. 이런 게 여기 5,000원씩. 여기 에게문스톤, 파이어필라 여기 이런 거는 5,000원씩이고요. 저거 유토피아는 4,000원씩입니다. 예. 예. 됩니다. 로사 핑크. 이거는 립스틱. 이름표가 거꾸로 돼 있어요. 이렇게 립스틱. 그 다음에 요거 루비도나예요.
잠바 걸치기 싫어가지고 저기 했어요.
루비도나. 도나. 사장님, 요거 루비도나는 얼마씩이죠? 5,000원씩. 4,000원. 요것도 샬롯도 5,000원. 요거 루비도나는 4,000원씩이래요. 2두짜리도 있고 외두짜리도 있고요. 요거 샬롯은 5,000원씩이래요. 샬롯. 작아도 아주 야무지게 다져졌어요. 이렇게 물이 들어서 예쁘네요. 이런 아이들. 그리고 초코젤리랍니다. 초코젤리. 초코젤리 이 아이도 여기는 5,000원씩인가 그런 것 같아요. 마디바도 있고요.
마디바. 사장님, 서브림은 얼마죠?
5,000원.
5,000원? 마디바도 5,000원이죠? 마디바도 5,000원씩이고요. 이렇게 서브림도 5,000원씩이래요. 여기 2두짜리도 보이고, 요거는 외두인데 굉장히 크네요. 크고 좋습니다. 네. 여기 샬롯 큰 거 있어요. 큰 거. 요건 15,000원짜리인가 본데요. 샬롯. 이렇게. 네.
거기는 여보 담아놔야 돼. 여기 내놨어요.
이건 뭘까요? 독일 샴페인. 독일 샴페인. 제가 가격을 말씀 못 드리는 거는 일일이 지금 일하셔서 못 물어보고 그냥 넘어갑니다. 아모로파티. 아모로파티. 백야. 백야. 그 다음에 이 뒤에 루민도 보이고요. 루민, 축전, 이렇게 개마옥. 아메스트로 보이네요. 아메스트로. 그 다음에 여기 밑에 파스텔도 보이는데요. 이런 거는 아마 3,000원씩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요거는 뭘까요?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 모산이도 있네요. 모산. 요거는 이제 1,000원짜리 있거든요. 1,000원짜리. 스투키도 보이고요. 여기 아직 진열 전이라서 이렇답니다. 자, 여기 아베치스가 오늘은 묵둥이가 왔어요. <laughs> 여기도 다 아주 자유롭게 몸이 이렇게 수영이 이렇게 됐답니다. 이건 얼마씩인지 모르겠어요. 네, 이 안에도 있고요. 자, 여기 로비도나, 얘는 커다란 아이고요. 톱장미 보입니다. 큰 아이. 독일 샴페인, 샴페인, 리톱스. 이걸 한 포트 5,000원씩 합니다.
골든글로우 이파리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는 뭘까요?
아, 둥글레.
에게마리아, 에게마리아.
골든글로우가 아니라 둥글레 저기 비치 후리트구나.
여기 아가씨창 보이네요. 아가씨창,
둥글레가 없지, 그럼.
아가씨창. 이렇게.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들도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아직 이제 다 더 이상 못 담겠어요. 진열하고 계셔서 고맙습니다.
공주님.